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이 말씀은 어제 읽었던 말씀에 이어서 바로 이어지는 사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에 그때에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바로 같은 시기에 있었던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디옥 교회가 이제 성장하고 그곳에서 흉년이 일어나는 걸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있는데 갑자기 무대는 예루살렘 교회로 시각이 바뀌어 그곳에서 있던 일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로마를 대신하여 유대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해롯 왕이 사도 야고보를 칼로 죽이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운 것은 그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즉 기독교, 그리스도인이 아닌 예수를 믿지 않는 유대교 사람들이 사도 야고보를 죽이는 것을 보고 기뻐했다라고 합니다. 저는 예전에도 말했지만 이 사도행전을 보면서, 아니 어쩌면 사복음서에도 있는지도 모르지만 특히 사도행전에는 유대교, 즉 율법을 중요시한다는 그들이 율법에는 분명히 살인하지 말라, 사람을 괴롭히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아무튼 그런 내용이 분명히 있습니다. 있는데 사람을 죽이려고 공모하고 사람을 죽이는 일에 이렇게 기뻐하는 내용들을 보면서 참 이중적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내용을 보면서 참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종교, 하나님을 믿는 것은 참 좋지만 그 방향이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갔을 때의 모습이 이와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좋지만 하나님이 진정으로 기뻐하는 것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을 좋은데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을 믿지 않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증오해버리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데 그런 행동을 서슴지 않고 하는 행동들. 대표적으로 이슬람 쪽에 이제 요즘에는 좀 잠잠한데 IS라고 하는 그 단체들 대표적으로 또 볼 수 있죠. 요새는 좀 잠잠한 것 같습니다. 많이 진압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내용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을 믿는데도 우리가 잘 믿어야 하고 올바르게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들이 분명히 율법에는 사람을 살인하지 말라라는 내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람을 죽이는 일에 기뻐한다는 것은 그들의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자기 충족, 자기 만족으로 종교를 활용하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종교를 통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뜻을 가는 게 아니라 종교를 활용해서 자기가 돈을 벌거나 자기 권력을 충족하거나 자기 만족을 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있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게 내 자신이 그렇게 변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언제? 그날은 도적같이 찾아온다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어쩌면 매일 반복되는 이 기도하는 시간이나 일주일에 한 번인 주일 예배라는 그런 형식적인 것 수도 있지만 그런 반복적인 것을 계속 통하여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 필요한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형식적인 예배가 너무 반복되다 보니 그게 뭐가 중요하냐라고 말하지만 그 시간을 토대로 최소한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내가 틀렸다는 걸 알았을 때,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틀렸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뜻대로 가지 않았다는 것, 하나님 뜻대로 가는 것이 조금만 틀어지게 잘못된 방향으로 갔다는 것을 알았을 때 내가 하나님 뜻대로 다시 방향을 돌리는 것, 그걸 전문 용어로 회개라고 합니다. 회개가 뭐 어려운 거 있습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하나님 뜻대로 안 가고 있다. 그럼 하나님 뜻대로 돌아가는 것. 그게 회개죠 뭐. 그걸 어떻게 한다? 반복되는 기도하고 성경 보고 예배 드리는 것이 필요한데, 아쉽게도 오늘 말씀에 나왔던 사람들은 분명히 자기들이 중요시 여기는 이 율법 안에 있는 살인하지 말라는 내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 죽어가는 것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니 이제 유대교와 기독교와 전혀 상관이 없는 권력의 최상층에 있는 헤롯 왕은 자신의 인기와 지지율을 유지하기 위해 이제 베드로까지 잡았습니다. 아, 이제 잡아서 얘도 베드로도 죽여야겠다 했더니 그때가 때마침 무교절 유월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웃기긴 합니다. 사람을 살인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사람이 죽는 걸 기뻐하는데 또 무교절 유월절을 지극히 지키려고 해요. 그래서 그때는 안 죽이려고 옥에 감옥에 가뒀다. 그렇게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말씀 5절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절대 권력으로부터 위기가 발생했을 때 교회 공동체는 기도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솔직히 교회니까 기도하죠. 다른 단체 같은 데에서는요. 아, 붙잡혔어? 꼬리 자르기 들어갑니다. <laughs> 설마 베드로라든 유명한 리더층이라고 생각해서 그럴지는 모르겠지만요. 솔직히 이때 당시 그리스도 공동체는 중에서 리더는 솔직히 예수님의 제자들이야 12명의 제자들도 중요하지만 이때 당시에는 예수님의 가족 중에 야고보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 야고보서 쓴 사람입니다. 나중에 랍비가 되려고 했는데 나중에 했기 때문에 그쪽이 더 리더층이었기 때문에 베드로는 조금 좀 어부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좀 너무 급이 높지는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냥 솔직히 다른 단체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꼬리 자르기로 그냥 버립니다. 그런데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그것은요, 어떤 상황이든지 서로 포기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무언가를 방법을 찾고 있었어요. 그 방법이 이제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절대 권력이 찍어 누르고 있으니까요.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요즘에는 근데 솔직히 저도 참 부끄럽긴 하지만 이런 말을 하죠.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다. 그 말 뜻은 당신을 위해서 해줄 게 없다라는 뜻도 좀 내포하기도 합니다. 안타까운 현실이기도 하죠. 그 말 뜻은 진짜 우리가 정말 무언가를 위해 당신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걸 다 해줄 수 있지만 나의 능력에 한계가 있어. 이제 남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며 당신을 위해 기도한다는 것이 담겨져 있죠. 그래서 누군가는 그럼 나를 위해서 이제 해줄 게 없다라고 하면서 불평하는 사람도 있기는 합니다.
우리 사자성어는 아니죠. 진인사 대천명. 사자성어는 아니네요. 육자성어라고 할까요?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뜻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하늘에 맡긴다는 뜻이죠. 누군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나 시험 잘 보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어. 그러니 이제부터 놀 거야. 이건 좋은 태도는 아니죠. 왜냐? 내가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공부도 최선을 다해 할 때 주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축복을 주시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의 남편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나의 아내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나의 가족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럼 하나님께서 갑자기 여러분들의 마음에 사랑의 큐피트를 쫙 쏘셔서 없던 마음이 갑자기 생겨나게 할까요? 에반 올마이티라는 영화의 대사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갑자기 없던 마음이 생겨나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이 더 강해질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즉 뭐냐? 그 기회가 위기든 축복이든 어떤 일이든 그 사건을 토대로 함께 할 때 사랑의 마음이 더 넘치게 되는 거죠. 교회는 분명히 위기였습니다. 위기가 생기면 뿔뿔이 흩어져요. 보편적으로. 그래서 헤롯은 야고보를 죽이고, 그래서 유대교 사람들은 자신의 라이벌이라 생각하는 기독교가 흩어질 거라 생각하면서 기뻐했을지도 모릅니다. 그게 자기들이 중요시하는 율법을 어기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교회는 흩어지지 않고 뭉쳐서 하나 되어 기도하고 있었죠. 오늘 말씀의 후반부에는 역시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를 구해줍니다. 이게 중요한 걸까요? 천사가 나타났다. 와, 대단해. 기적이 일어났어. 기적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기적이 나타나기까지 그 공동체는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가 중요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그 가운데 기적을 보여주신 겁니다. 그저 베드로 하나 살리려고 기적을 보여준 게 아니라, 물론 베드로도 중요한 인물이지만 교회가 포기하지 않고 하는 그 마음을 주님께서 보신 거예요.
자, 사도행전은 교회의 역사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해답을 주고 있는 게 사도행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는 말씀의 결론은 교회란 무엇이냐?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죠. 만약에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하면 최영재 목사님께서 좀 속상해질지 모르겠는데 베드로가 감옥에 붙잡혔던 것처럼 최영재 목사님께서 감옥에 붙잡혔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럼 우리는 구명활동을 하거나 구청장을 찾아가거나 경찰청에 찾아가거나 이러면 안 된다고 하면서 방문을 하면서 안 된다고 하죠. 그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안 되면 이 자리에 모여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주님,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베드로를 구해줬던 것처럼 구해주십시오. 비밀입니다. 이런 비유를 했다는 걸. 근데 정확한 비유는 이 비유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가는 교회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 여러분들의 생활 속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각자의 상황 속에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각자의 상황은 어떤 상황인지 저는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어쩌면 아무것도 안 하고 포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보단 하나씩 하나씩 최선을 다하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위대한 기적의 역사, 혹시 모를까요? 천사를 보내주실지. 하지만 중요한 건 천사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라는 여러분들 자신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모여있는 교회 공동체, 그게 바로 우리 성남교회입니다.
아멘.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중에 중요한 것은 천사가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했던 교회 공동체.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을 모든 것을 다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그 교회의 모습. 그 모습이 우리에게 교회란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 살아가는 하루 동안 주님께서 항상 함께하여 주시고 최선을 다하며 주님께 기도하며 맡기는 살아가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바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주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예물로 주님의 역사가 되기를 원하며 주님의 꿈이 이루어지고 소망이 이루어지길 우리가 원합니다.
아멘.
주님 받아주세요.
아멘.
언제나 함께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